역사를 통틀어 주목할 만한 인물들이 우리 세계를 형성해왔습니다. 위대한 지도자에서 혁신적인 사상가에 이르기까지 그들의 유산은 영원합니다. 알렉산더 대왕을 생각해 보십시오. 알렉산더 대왕의 정복은 당시의 지도를 바꾸어 놓았습니다. 그리고 클레오파트라는 지성과 정치적 통찰력의 상징입니다. 전형적인 르네상스인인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예술과 과학의 경계를 넓혔습니다. 혁명의 시대로 넘어가면서 우리는 조지 워싱턴과 같은 인물들이 자유를 위해 싸우는 것을 봅니다. 평화와 비폭력으로 이끈 마하트마 간디는 전 세계의 변화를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리고 마틴 루터 킹 주니어, 마어턴 루서 킹 제이아어의 꿈은 전 세계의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각 개인은 사회적 가치와 진보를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이 수치를 공부하면서 우리는 그들의 선택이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생각해 봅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미래 세대에게 영감을 줍니다.